이 여잔 뭐야?
회사 사무실에 출근한 사장이 누워서 자고 있는 여직원을 보고 놀랍니다.
아, 그분이요. 여기 새로 들어온 관리자라고 하던데요.
관리자가 대낮에 사무실에서 코를 골고 자고 있다고요?
높은 사람 백으로 들어왔고 해서 말도 못 붙이고 있어요.
언제부터 출근했는데요?
사장님 지난달에 베트남 출장 가시고 바로 왔어요. 한 달 됐는데 맨날 저렇게 자다가 가더라고요.
회사를 자기 침실로 쓰고 있군요. 도대체 누가 뽑은 거야?
높은 분이 뽑았다고만 해서 저희는 물어보지도 못했어요.
알겠어. 내가 직접 처리하지.
사장이 여직원을 깨웁니다.
이봐요. 일어나세요.
여자가 잠에서 깹니다.
너 지금 미친 거야. 감히 누구한테 손대는 거야?
여기는 회사입니다. 근무 시간에 사무실에서 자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뭐야, 이 또라이는 잘 안 들리는데 다시 지껄여봐.
도대체 누구 소개로 오신 거죠?
내 조카가 여기서 엄청 높은 사람이거든. 그러니까 자는 사람 건드리지 말고 꺼져.
당신 조카가 누군데요?
깜짝 놀라서 오줌 쌀걸. 우리 조카 최 부장이야. 최 부장, 네 같은 놈이 알 수나 있어.
최 부장은 근무 태만으로 제가 지난주에 정직시켰습니다. 그것도 모르고 오셨어요?
네가 누군데 우리 조카를 정직을 시켜. 너 직급이 뭐야?
전 이 회사 사장입니다.
네가 사장이었구나. 근데 이 조그만 회사 사장이 뭐 어쩌라고?
순간 사무실이 정적에 휩싸입니다. 그리고 화가 난 사장이 김비서에게 전화를 겁니다.
김비서, 당장 최 부장한테 전화해서 내 사무실로 오라고 해. 지금 당장.
최 부장과 여직원이 사장실로 들어옵니다.
사장님, 무슨 일로 이렇게 급하게 부르셨죠? 저희 이모가 뭐 잘못했다고 그래요?
최 부장, 이분이 사무실에서 잠을 자고 계시던데 이게 정상이야? 그것도 책상에 두 다리 올리고 누워서 말이야.
좀 피곤하면 자는 게 어때서요? 회사에서 잠깐 쉬는 것도 못 봐줘요.
어제 도박장에서 밤새고 아침까지 술 퍼마시다 왔는데 당연히 피곤한 거 아니야?
술 취해서 출근했다는 말인가요?
아니, 사장이면 다야. 사장이 말이 왜 이렇게 많아?
뭐라고 하셨습니까 지금? 제가 말이 많다고 했어요? 다시 한번 말해보세요.
이모 괜찮아요. 우리가 뭘 잘못했다고 그래요. 사장이라고 해서 다 되는 건 아니잖아요.
내가 외국계 다닐 때는 연봉이 8천이었어. 나 같은 사람이 이딴 조그만한 데 와서 2천 받고 일해주는데 감사해야 하는 거 아니야? 현실 파악 좀 해.
외국계든 어디든 상관없습니다. 여기는 엄연히 직장이고 원칙대로 돌아갑니다. 당장 나가세요.
이딴 조그만한 회사에서 원칙은 무슨 개소리야. 간다 가. 여기 말고도 갈 곳은 얼마든지 있거든. 얼마나 잘 되나 두고 봐.
최 부장, 네가 인맥으로 뽑고 일도 안 하고 월급만 받아간 직원들, 그 돈은 네가 다 변제해야 할 거야. 강엔장 변호사 써서 횡령죄로 고소할 테니까 그런 줄 알아.
사장님, 겨우 이런 것 갖고 그러세요. 한 번만 봐주세요.
부정 채용과 무책임한 인맥 인사까지 정리해버린 사장님의 결단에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